주 안에서 평안하신지요? 생명의샘가 이영훈 목사입니다. 오늘은 1월 11일 수요일이죠. 샘가에서는 빌립보서를 묵상하는데 오늘 11번째 시간입니다. 3장 17절에서 21절까지 하늘에 있는 시민권이라는 주제이죠. 바울은 믿음의 형제들에게 자기를 본받으라고 권면하죠. 이는 땅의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사는 것을 본받으라는 것입니다. 땅의 일을 생각하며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은 멸망에 이를 것이죠. 하지만 하늘에 속한 사람들은 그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영광을 얻을 것이며 영원히 살 것입니다. 먼저 17절의 말씀, 나를 본받으라 라는 내용인데요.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랬던 것처럼 빌립보 성도들에게도 바울 자신을 본받는 자들이 될 것을 요청합니다. 즉 율법적 의를 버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죄에 대하여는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는 하나님께 대하여 사는 것을 성도들이 배울 것을 요청하는 것이죠. 바울은 이미 그리스도를 본받으라 했었죠. 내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고 있음을 본받으라 했던 것입니다. 또 우리로 본을 삼은 것 같이 그대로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고 했습니다. 이는 바울 자신과 디모데 및 에바브로디도를 염두에 둔 표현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절은 이미 빌립보 교회 내에서 바울 자신을 비롯하여 그리스도를 본받아 행하는 그의 동역자들을 주목하여 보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이제 18절에서 19절까지는 십자가의 원수인 거짓 교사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거짓 교사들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그들을 멀리하게 했죠. 십자가는 유대인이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십자가 복음을 거부했죠. 그리고 이에 그치지 않고 노골적으로 박해하는 자들도 생겨납니다. 바울은 그들에 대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소수가 아니었습니다. 교회의 위협이 될 만한 세력이었죠. 그러기에 지금도 눈물을 흘리며 간절한 심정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간절했기에 눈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십자가의 원수가 가지게 될 결과는 멸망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먹는 문제를 중요하게 여겼고 배로 하나님을 삼았다 했죠. 그들은 부끄러움을 모릅니다. 부끄러운 일을 자랑하며 떠드는 자들이죠. 땅에 묶여있는, 땅에 묶여 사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끝으로 20절에서 21절까지는 우리의 시민권은 이란 내용인데요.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했습니다. 바울은 흐르는 눈물을 훔치고 우리는 그렇지 않다고 당당히 말하죠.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했습니다. 시민권의 원어 폴리티마는 국가라는 의미죠. 로마는 식민지에 로마인과 퇴역군인들이 모여 사는 거주지를 만들었는데 이것이 폴리티마입니다. 본문의 시민권은 그리스도께서 의로 다스리는 나라를 의미하죠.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진 자들, 곧 성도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관심은 하늘에 속한 일에 있습니다. 이것은 거룩하고 영원한 일에 삶의 목표를 두는 삶을 가리키죠. 성도들이 궁극적으로 기다리는 소망은 세상에서의 행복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예수의 영광스러운 재림이죠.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당연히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다시 오실 주님과 그로 인해 이루어질 나라를 소망하며 살기 마련이죠.
바울은 예수 재림으로 이루어질 영광을 소망하죠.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샘가 가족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며 첫째로 주 안에서 우리는 성도들의 본이 되며 또 내가 본받고 싶은 이는 누구인지를 헤아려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들의 결국을 보며 눈물을 흘리는 성도, 또 눈물로 기도하는 중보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셋째, 하늘의 시민권자로 세상에 살며 주 재림을 얼마나 사모하며 소망하고 있는지를 살펴봅니다. 땅의 시민권을 둔 사람들과 하늘의 시민권을 둔 사람들의 생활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분별하며 살았으면 합니다. 오늘도 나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우리는 하늘에 속해 있는 하늘의 시민권자다라고 외치며 세상을 밝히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